성남지원에서 지금 예, 요 제공했던 뇌물 공여 혐의가 있는 뭐 네이버라든지 뭐 두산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하고 있는데 거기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.
성남 에프씨.
이재명 대표는 그럴 수 있다고 봐요. 원래 그런 사람이니까. 이게 서증들 공문이나 이런 거 제출된 걸 전부 부동의해버려서 증인이 뭐 한 오백 명 가까이 지금 그건 검찰이 증인을 신청할 수밖에 없어요. 공문을 부동의해버리면 여기에 대해서 이게 제대로 공무원이 작성했고 내용이 사실이라는 걸 입증을 못하면 이게 없는 게 되고 없는 증거가 되거든요.
음, 음. 성남 에프씨 사건을 지금 넘어가는데 무슨 얘기냐면 뭐 기사에는 이렇게 났잖아요.
네.
증인이 뭐 몇백 명이다. 이게 마치 검찰이 일을 못하거나 뭐 판사가 이재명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고 그 수많은 증거들을 이재명 측에서 부동의 부동의 하니까 그 증거들의 효력 입증을 입증하기 위해서 그 문서를 만든 사람들을 전부 증인으로 부르고 있다라는 거죠.
그러니까 이재, 이재명류의 사람들이 더 나쁜 게 뭐냐면 민주당 사람들이 그걸 검찰을 비난을 해요.
그렇죠.
실무에서 그런 서증들 부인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재판부 부장이 뭐라 그랬냐면 아 이거 부동의하는 건 자유다.
어.
근데 자유엔 책임이 따른다.
음.
그런 태도거든요. 그래서 애지간한 진짜 이거 위조됐거나 전혀 내가 알 수 없는 서류 아니면 부동의 안 해요.
음.
다 동의하고 그런 절차 넘어가야죠. 다른 데 집중해야 되는데 재판을 그렇게 끌고 가고 있는 거죠. 질질. 그게 이제 재판 지연의 한 모습인데 이재명이 아닌 다른 사람들마저 그렇게 한다는 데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.
음, 음.